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우빈 선생님입니다. 오늘 아주 특별한 강의를 마련했습니다. 야단법석 피드백 강의예요. 야단법석은 실강에서만 진행되는 선우빈 선생님이 직접 이끌어가는 여러분 스터디인데요. 보통은 제가 이제 수업에 그 실강에서만 진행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따로 뭐 피드백 강의를 동영상으로 촬영하지 않았는데 이번 6회차는 제가 살짝 여행을 가기 때문에 화요일날 참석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문제는 다 만들어 놨고요. 여러분 다 이미 사전에 얘기해 놨고 그래도 또 여러분이 끝나고 나서 혹시나 또 헷갈리는 게 있을까봐 제가 좀 더 좀 추가할 부분도 있어서 자 이런 강의를 마련했어요. 야단법석 스터디는 자 선생님이 직접 이끌어가는 여러분 스터디라는 게 특징인데 일단 한국사는 많은 분들이 스터디를 해야 되나요? 라는 질문을 하시는데 여러분 스스로 하는 스터디는 별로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스스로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좀 잘못된 지식을 서로 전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꼭 자 한국사 같은 경우 스터디할 때는 꼭 자 어떤 지도 선생님이 있는 하에서 자 스터디 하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물론 여러분 이제 랜선 제자분들은 자 이거에 참여할 수 없다는 여러분 아쉬움이 있지만 이참에 실강에서 이게 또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그 맛배기를 한번 보는 맛도 즐거우실 것 같습니다. 자 이번 파트는 조선 후기 파트예요. 조선 후기 파트는 굉장히 중요한 파트죠. 일단 정치 파트에서는 제도사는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아요. 뭐 정해져 있잖아요. 비변사, 그 다음에 군세제도, 오군영, 속오군 이게 다예요. 근데 정치 제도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붕당정치, 붕당정치의 변질, 그리고 자 외척 세도정치, 그리고 또 하나 자 숙종, 영조, 정조의 탕평체, 그리고 또 조선 후기 왜란과 호란, 그리고 또 하나 독도 문제, 간도 문제, 이런 아주 중요한 주제가 있는 게 조선 후기 파트예요. 그 다음에 경제 파트도 잘 나오죠. 일단은 정부의 세제개혁, 즉 영정법, 대도법, 균역법의 내용, 그 다음에 피지배층의 경제적 변화, 즉 피지배층 사이에서 나오는 자본주의 싹 좋아하고요. 그 다음에 신문제, 이것도 또 잘 나오죠. 신문제 변화, 즉 양반 증가, 상민, 노비 감소, 그리고 또 향촌 안에서의 변화, 그리고 자 농민들의 의식을 각성시켰던 새로운 여러분 사상들, 자 동학이라든가 또는 자 천주교라든가 이런 사상의 변화도 중요합니다. 물론 민란도 중요하죠. 그 다음에 조선 후기 또한 자 성리학의 변화, 그리고 또한 성리학을 비판했던 실학, 양명학, 그리고 또한 새로운 문화의 변화들, 진경산수화라든가 이런 것들 상당히 중요한 주제고요. 그래서 조선 후기는 어느 거 하나 놓칠 수가 없습니다. 일단 선우한국사 야단법석 피드백은, 야단법석 강의는 스터디는 어떻게 진행되냐면 총 9번의 단원으로 이루어지는데, 이제 각 시대마다 제가 먼저 여러분 이제 뭐 인강에도 이렇게 네이버 카페에도 올려드렸지만 일단은 주제가 있어요. 그 주제에 맞춰서 각자 공부하고 와서 자 수업 7시에, 저녁 7시에 그야말로 밤야에 오셔서 제가 만드는 문제를 푸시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그거에 대한 피드백 듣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여러 번 자기 주도적 학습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고요.
이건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꼭 스스로 내가 어느 부분이 좀 제대로 이해돼 있고 어느 부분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는지를 스스로 꼭 분석하시면서 자, 영역을 계속 넓혀가시는 그런 준비를, 자, 그런 과정이 자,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자, 첫 번째 자, 얘기부터 하고 들어갈까요? 자, 1번입니다. 일단 2015년 수능 문제였어요. 여러분, 이건 사료가 중요해요. 비변사 관련 문제죠. 자, 대신들이 아뢰기를 모가 설치된 이후 의정부가 한가한 관청이 되어버려 식견 있는 사람들이 항상 개탄하였습니다. 뭐 더 이상 볼 것도 없죠, 여러분. 의정부는 이제는 있으나 마나. 자, 뭐예요? 이거는 비변사잖아요. 그러면 비변사에 대한 내용을 정확히 정리하셔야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1번 흥선대원군 때, 자, 어떻게 했습니까? 처음에 축소 또는 약화시키고 좀 이따 없애버렸죠. 자, 1번 맞습니다. 자, 2번 대전해통 육전조례는 흥선대원군 업적이고요. 대원군은 비변사 없애고 다시 자, 의정부와 상급을 부활시키고 이어서 대전해통 육전조례를 주관하잖아요. 어디에서? 의정부에서. 그러니까 아닌 것은 답은 2번이네요. 그 다음에 자, 세 번째, 자, 이제 봐야 될 게 전란을 거치면서 국정 전반을 관장했다. 자, 또한 5번 국방 문제를 논의하기 위한 임시기구였다. 그랬을 때, 자, 당연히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게 비변사가 언제 설치됐냐는 거죠. 자, 비변사 언제 처음 설치? 중종 때 처음 설치. 을묘, 자, 삼포왜란을 계기로 처음 설치. 처음에는 임시기구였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명종 때 을묘왜변을 계기로 상설기구화되고, 그 다음 선조 때 임진왜란을 계기로 국가 최고 기구가 되잖아요. 그 내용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시고요. 자, 이어서 임진왜란을 계기로 자, 3번 국정 전반을 관장하는 최고의 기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의정부와 육조는 있으나 마나한 관청이 돼버렸어요. 지금 이 수능 문제에 나오는 첫 번째 지문에 이거 의정부는 한가한 관청이 됐다. 즉 있으나 마나 유명무실화 돼버렸죠. 그리고 특히 19세기 초 세도정치가에서 이 세도정치가들이 이 비변사를 더욱더 장악했다는 것도 놓치지 마시고요. 그래서 흥선대원군이 제일 먼저 했던 게 비변사 없앴다는 거. 이게 기본적인 내용이죠. 그 다음에 자, 이 스터디에는 집어넣지 않았지만 이거와 함께 다시 군사제도 변화 오군영, 그 다음에 속오군. 자, 이것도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자, 두 번째 주제 볼까요? 자, 이제 붕당 정치에 대한 내용인데 2017년 경찰 자, 1차 문제였습니다. 자, 1차 문제와 함께 자, 한번 볼까요? 자, 선조가 즉위하면서 사림 세력이 대거 중앙정계로 진출하여 정국을 주도하게 되었다. 자, 이어서 사림 세력은 척신 정치의 잔재를 어떻게 청산할 것인가를 둘러싸고 갈등을 겪다가 김효원을 지지했던 세력, 바로 이쪽이 뭐였습니까? 자, 동인이죠. 자, 그 다음에 자, 심의겸을 지지했던 자, 여기가 바로 뭐였습니까? 여기는 바로 서인이죠.
그 다음에 이후에 자, 기역 세력, 즉 자, 동인이죠. 동인 세력은 정렬이 모반 사건, 그래도 맞고요. 또 하나 자, 서인 정철의 건저의 사건, 이 두 가지를 같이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정렬이 모반 사건을 계기로 대부분의 동인들이 피해를 받고, 그 다음에 곧 전개될 자, 서인 정철의 건저의 사건을 계기로 다시 한번 동인들이 권력을 잡으면서 자, 이제 서인들을 어떻게 처리할 거냐를 둘러싸고 온건파와 급진파로 나뉘어지는데, 자, 이 온건파 이들이 바로 남인이고, 자, 급진파 이들이 바로 북인이었죠. 그래서 여러분 다시 동인, 서인, 다시 동인 안에서 남인, 북인, 자, 이들을 알고 이들의 이제 전개 과정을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자, 1번 기역하고 니은은 이조 전랑 자리를 놓고 서로 경쟁했다. 자, 당연히 맞는 내용이죠. 자, 두 번째 2번 자, 니은이, 디귿이 누굽니까? 남인이죠. 남인이 니은을, 자, 니은 누구였어요? 서인을 역모로 몰아서 정권을 독점한 경신환국. 여러분 틀린 거 아시죠? 자, 뭐였어요? 경신환국은 자, 바로 이들 서인들이 니은이 자, 이들 디귿을, 자, 앞뒤가 바뀌었네요. 바로 이 남인을 역모로 몰아서 일으킨 사건이고, 경신환국을 계기로 누가 권력 잡는다? 서인이 다시 재집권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서인은 다시는 야당을 두지 않겠다. 그래서 그들의 일당 전지정치, 독재 정치가 자, 이제 이루어지고, 이걸 계기로 서인은 노론과 소론으로 나뉘어진다. 수업에서 누누이 얘기했던 거고요. 요걸 꼭 기억하십시오. 그 다음에 3번 현종 때 두 차례 예송 논쟁이 발생했는데, 자, 니은과 디귿. 자, 니은이 누구였어요? 서인. 그리고 디귿은 자, 누굽니까? 남인. 서인과 남인 사이의 대립이 격화되었고, 특히 자, 이 니은 서인들은 상대적으로 신권을 강조했고, 남인들은 상대적으로 왕권을 강조했다는 것도 놓치지 마시고요. 이어서 전개될 자, 우리가 바로 예송 논쟁, 바로 3번 문제가 바로 이 2번의 3번의 연장선입니다. 그 다음에 4번 임진왜란이 끝난 이후 자, 누가 집권했다? 북인이 집권했죠. 그래서 어쨌든 북인이 집권하면서 북인들은 광해군 때까지 권력 잡다가 결국 인조 반정을 계기로 광해군은 중앙 무대에서 내려가고 다시 누가 권력 잡는다? 자, 이들. 자, 광해군 이후에 자, 인조 반정. 자, 서인들이 일으켰기 때문에 서인들이 권력을 잡았잖아요. 다시 한번 붕당 정치의 전체 전개 과정을 풀어낼 줄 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자, 여기까지 보셨고요. 답은 2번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3번 볼까요? 자, 3번. 자, 좀 전에 봤던 현종 때 있었던 예송 논쟁인데, 자, 현종 때 일어난 예송 논쟁은 일단 우리가 강조했던 게 뭐였어요? 다시, 자, 현종 때, 자, 효종의 문제였었죠. 자, 효종. 그래서 자, 효종의 상봉 문제였었는데요. 자, 이게 지금 제가 이게 좀 익숙치 않아서.
그래서 자, 이 효종의 상복 문제와 관계된 부분이었는데, 자, 어쨌든 볼까요? 자, 이 효종이라는 걸 기억하시고, 자, 예조가 아래기를, 자, 자의 대비가, 자, 자의 왕대비가 그랬을 때, 자, 이 자의 왕대비, 이게 바로 인조의 계비 조대비였습니다. 자, 조대비였고요. 그 다음에 선왕의, 즉 선왕이란 누구 얘기한다? 자, 바로 효종 얘기하는 거죠. 자, 효종이 죽었어요. 선왕의 상에 입어야 될 자의대비의 복제, 즉 상복을 어떻게 입을 거냐 놓고 결정하는데, 어떤 사람은 3년복 입자, 즉 효종을 정통으로 본 거죠. 자, 효종을 정통으로 본 사람도 누구였다? 자, 왕권을 강조했던 남인이었습니다. 또한 어떤 사람들 기년복이란 1년 상복이죠. 자, 이들은 누구예요? 효종을 정통으로 보지 않았던 세력이고, 자, 이들은 바로 서인이었잖아요. 서인은 누구 중심의 정치를 강조한다? 신권 중심의 정치. 그래서 짧게 입자를 자, 주장했는데 어떻게 결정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했다. 이에 국왕은, 이때 국왕은 누구예요? 현종이죠. 현종은 여러 대신에게 의견을 물은 다음에 기년복, 자, 1차 예속 논쟁은 바로 서인의 1년설, 즉 기년복이 승리했잖아요. 1차 예속 논쟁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1번, 자, 자의대비는, 즉 자의왕대비는 인조의 계비 조대비를 말한다. 자, 니은 윤휴. 자, 윤휴는 바로 어느 쪽이었어요? 바로 남인이었었죠. 남인 윤휴는, 자, 바로 어쨌든 효종이 둘째 아들이었지만 그래도 왕통을 이었으니 적장자로 보아야 되고 3년복 상복 입자라고 얘기했고 맞는 지문이죠. 그 다음에 자, 이쪽, 자, 서인 송시열은 체위부정, 즉 효종은 정청이 아니다. 즉 장남이 아니기 때문에 정통이 아니다를 내세워서 결국은 신권 중심의 정치 내세웠던 그는 기년복을 주장했잖아요. 맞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건, 자, 답은 리을이었는데 국조오래의. 자, 중요한 건 조선 전기에 만들었던 이 국조오래에는 바로 이런 케이스가 없었다는 거죠. 뭐요? 효종이 둘째 아들이었어요. 근데 자, 둘째 아들이 먼저 죽었다는 거죠. 그래서 바로 뭐였습니까? 자, 그의 여러분 지금 자의대비. 자, 효종의 어쨌든 엄마 자의대비가 살아있었다는 거죠. 자, 엄마가 살아있고 이 엄마가 어떻게 아들의 상복을 입을 거냐, 이런 구체적인 내용은 이 국조오래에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국조오래의 상복 규정이 없었기 때문에 이제 자, 이 서인과 남인 사이에 경국대전에 입각해서 해야 되느냐, 자, 또는 명나라 대명률에 의해서 이루어져야 되느냐 놓고 이제 여러분, 자, 소송이 시작된 거죠. 예속 논쟁이. 그래서 여러분 다시 한번 이 예속 논쟁 정확히 봐두시고, 이 역시 자, 조선에서 잘 나오는 주제입니다. 한 번 더 확인해 보세요. 자, 그러면 이제 이어서 그 다음을 좀 볼게요.
자, 답은 그래서 자, 4번이었고요. 자, 이제 4번 보겠습니다. 자, 2018년 서울시 7급 문제였고, 유난히 여러분 2018년에는 자, 숙종이 키워드였어요. 그래서 서울시 뭐 9급, 자, 7급, 그 다음에 국가직도 숙종을 물어보는 문제 중에 특히 여러분이 지문이 많이 나왔었는데 다시 한번 2019년에도 자, 그럴 추세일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보고요. 자, 보기에 정치적 사건이 일어난 왕대일과 가장 관련이 없는 것은 후궁이 낳은 왕자가 세조로 책봉되는 과정에서 서인이 몰락하고 남이 집권하였으며 송시열과 김수하 등이 처형당했다. 자, 이게 숙종 때 있었던 기상국이었잖아요. 장희빈, 즉 후궁이 낳은 왕자가 세조로 책봉되는 사건. 그러면 자, 숙종이라는 거 알고 숙종과 관련 없는 사건을 물어보니까 일단 답은 보이네요. 답은 1번이네요. 자, 청과 러시아 사이에 국경 충돌이 일어나자 청의 요구에 따라서 수백 명의 조총 부대를 영고탑, 지금의 만주 지린성 또는 자, 길림성에 파견됐던 거, 이거 언제였습니까? 효종 때였었죠. 효종 때. 그러면 이제 답은 1번이고 나머지 2번, 3번, 4번은 다 숙종의 업적인데 일단 병조판서, 김석주 이런 거 몰라도 돼요. 중요한 건 금위영이죠. 자, 숙종 때 오군영이 완성되면서 자, 어영청, 자, 우리가 일단 훈련도감, 어영청, 총융청, 수어청, 그리고 숙종 때 금위영이 완성되잖아요. 오군영이 완성된다. 숙종 때 업적이죠. 자, 안용복 정말 중요한 인물이고 숙종 때 안용복은 자, 바로 테마도주로 하여금 자, 독도가, 즉 울릉도와 독도가 조선 땅이라는 것을 확인을 받아왔잖아요. 그 다음에 또한 4번 숙종은 또한 자, 이 영토 확장에도 관여했던 인물인데 자, 삼남지방의 양전 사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세종 때 두었던 사군육진, 이게 결국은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군육진, 자, 이거를 다시, 즉 폐사군을 다시 일부를 다시 여러분 되살리게 됩니다. 자, 이것뿐만 아니라 숙종의 다른 업적도 여러분 놓치지 마십시오. 항상 조선후기 왕 중에 광해군, 그 다음에 효종, 그리고 숙종, 영조, 정조는 정말 중요해요. 2019년에도 늘 나오고 2020년에도 나오는 주요 왕이라는 거 꼭 기억하십시오. 자, 그 다음 자, 문제 한번 볼까요? 아주 오래전 수능 모의평가 문제였는데요. 자, 이제 이 사료가 중요하죠. 국왕은 붕당을 없애자는 논의에 동의하는 사람들을 중심으로 정국을 운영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조 전랑이 3사의 관리를 선발할 수 있게 했던 관행마저 없앴다. 그 결과 사색이 모두 진출하여 오직 벼슬만 할 뿐 옛날부터 저마다 지켜온 의리는 쓸모없는 물건처럼 되었고, 자, 사비 즉 유학을 위한 시시비비와 국가에 대한 충력은 모두 과거 일로 돌려버렸다. 자, 영조의 말론 탕평책이고요. 영조가 자, 탕평파라는 새로운 파를 두었잖아요. 모든 붕당에는 충성하는 사람도 있고 반역하는 사람도 있다. 붕당을 초월해서 각 붕당에서 온건한 인물들을 중심으로 새로운 파를 두겠다. 이게 바로 영조의 탕평파였습니다. 그러면 영조 업적 다 답이 보이죠? 뭐예요? 예, 2번이요. 네, 2번 맞습니다. 자, 그러면 자, 1번 볼까요? 여러분, 소수의 세도 가문 출신이 중앙정치, 당연히 19세기. 자, 세도 정치죠. 숙종, 아니죠. 순조, 헌종, 철종, 이 세 시기. 그 다음에 고금 도서 집성 또는 도서 고금 집성을 수입했습니다. 자, 누구예요? 정조죠. 자, 재정 수입 증대와 상공업 진흥을 위한 자유상업허라. 이거는 정조의 신해통공이죠. 자, 다음 초계 문신제. 그래서 규장각을 강력한 정치기구로 육성. 어쨌든 초계 문신제 실시, 규장각 실시 누구예요? 정조죠. 그래서 여러분 다시 강조했습니다. 좀 전에 얘기했던 조선 후기 5명의 왕 누구? 광해군, 효종, 숙종, 영조, 정조 꼭 다시 한번 꼭 확인하셔야 돼요. 여러분 제가 좋은 교재 만들고 자 좋은 강의 해요. 그리고 여러분을 이해시키려고 계속 여러분 스토리로 얘기를 풀어요. 이해시키고 반복합니다. 그러나 마지막은 여러분이 여러분 머릿속에 들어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 속에 선우빈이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바로 우리가 이 야단법석 스터디하는 이유가 주도적 학습이죠. 주도적. 선생님이 이끌어가는 바른 여러분 관점하에 주도적 학습을 하셔라. 꼭 외우셔야 되고요. 자, 이렇게 또 이 수업 끝나고 나서 여러분은 초기의 문신제도를 다시 한번 꼭 내용이 뭔지 확인해 주십시오. 자, 그러면 그 다음 문제 볼게요. 2018년 국가직 구급에서 정조였습니다. 인물, 달은 하나이나 냇물의 갈래는 천갈래 만갈래다. 나는 그 냇물이 세상 사람이라는 것을 안다. 빛을 받아 비추어서 드러나는 것은 세상 사람들의 상이다. 달이라는 것은 태극이요. 태극은 나다. 한마디로 뭐예요? 정조의 만천명월 주인공에 대한 얘기였잖아요. 자, 바로 정조의 강력한 왕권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러면 정조의 업적에서 자, 1번 해동농서 이미 아시죠? 정조 때라는 거. 그 답은 1번인데 자, 이제 똑같은 문제 나오지 않아요. 근데 그럼 2019년 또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게 영조 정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러면 또 향후 6월에 있을 지방직이나 서울시 문제에서 특히 자 되게 좋아하고요. 특히 서울시는 영조 정조의 책들을 되게 좋아합니다. 7급도 마찬가지. 다시 한번 영조 정조의 저서 꼭 구별해 보세요. 자, 갑인예송으로 왕권을 강조했던 기년복. 자, 어쨌든 언제 예송논제? 예, 바로 현종 때 효종의 자, 정통성을 둘러싼 예송논제 기억하시고요. 이순신에게 현충이라는 시호를 내렸고 또한 강감창 사당 두었고 상당히 민족적인 인물들을, 애국적 인물들을 강조했던 임금 누구였다? 숙종이죠. 그 다음에 설점수예제는 처음 실시한 거 누구였습니까? 효종이었죠. 다시 한번 이런 왕들의 업적을 기억하십시오.
자, 이제 28회 한능검 문제였어요. 세도 정치와 관련된 문제인데 일단 이 문제 딱 볼 때 여러분 출처가 있네요. 자, 경세유포. 그러면 우리는 이 경세유포와 함께 다시 한번 여러분 확인할 게 있는데, 자, 여러분 얘기하셔야 돼요. 제가 분명히 스터디 때 여러분에게 이렇게 물어봤을 거예요. 자, 정약용의 여유당 전서 중에 특히 3대 저서를 얘기하시오. 여러분 마치 자, 면접 때처럼 얘기해봐라. 자, 3대 저서 뭐예요? 목민심서, 경세유포, 흠심서. 그러면 여러분 이미 아, 정약용이구나. 특히 정약용이 여유당 전서 언제 썼어요? 19세기 초. 외척 세도정치 순조 때, 신유박해 때 전라도 강진 가서 여러분 자, 거의 18년간 가족과 떨어져서 살았을 때 누구보다 백성의 삶을 받고, 자, 그가 바로 이런 자, 책을 썼잖아요. 특히 3대 저서 꼭 기억하시세요. 경세유포는 중앙정치개혁, 목민심서는 지방행정 또는 지방간의 도리, 흠은심서는 형벌제도의 개혁 기억하시고, 그러면 시기죠? 자, 19세기 초. 그러면 19세기 초 답이 보이네요. 4번이네요. 비변사 중심으로 소수의 가문이 권력 잡았다. 이거와 함께 여러분 다시 한번 자, 1번 문제로 돌아가세요. 1번 문제로 다시 돌아가셔서 1번 문제 바로 뭐였습니까? 4번 지문. 자, 세도정치 시기에 비변사는 핵심 권력기구였다. 그 말이나 이 말이나 같은 얘기죠. 그러면 그리고 나서 여러분 다시 한번 이 사료 보세요. 오랫동안 체납된 환곡을 탕감하는 것, 대동미의 징수를 정지하거나 연기하는 것, 재해 입은 농지의 조세 징수를 면제하는 것, 이 세 가지는 나라에서는 손실이 있으나 백성에게는 이득이 되지 않는다. 오랫동안 체납된 환곡을 징수하는 것을 정지 또는 연기하라는 윤음이 내려지는 것을 여러 번 보았으나 조금 더 백성들에게는 혜택이 미쳐지지 못했다. 그가 가보니 지금 왜? 너무나 썩어 있었기 때문에 특히 환곡이 가장 썩었잖아요. 19세기 초. 그래서 백성은 중앙정치의 은혜를 입지 못하고 있다. 그러면 환곡의 문제점, 특히 삼정의 문제점 얘기하고 있고요. 중앙정치의 개혁을 얘기했던 게 경세유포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다시 한번 얘기해 보시고요. 이 부분. 자, 을사사화는 어느 왕 때? 네, 명종 때요. 자, 육조 직계제 조선에 딱 두 번 있었죠. 태종과 세조 두 번 있었고요. 그 다음에 공신과 왕족의 사병이 혁파되고 군사권 강화. 자, 사병 혁파 누굽니까? 태종, 이방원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조 전랑을 둘러싸고 사림이 동인과 서인으로 나뉘어진 것은 어느 왕 때? 예, 선조 때였다는 거. 뭐 거뜬하죠. 자, 여기까지 보셨습니다. 사실 여러분, 공무원 시험이나 자, 한능검이나 별 차이 없어요. 여러분 공무원 준비하다가 나중에 여러분 한능검 얼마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뭐 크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한능검 준비하신 분들은. 자, 그 다음 8번 문제 보겠습니다. 조선시대 사행, 즉 외교관. 자, 1번. 자, 2016년 지방직 7급 문제였죠. 베스트였습니다. 자, 조선적이 명에 파견된 사신을 조천사, 조선 후기 청에 파견된 사신을 연행사라 부릅니다. 임진왜란 이후에 일본에 파견된 자, 외교사절단을 통신사라 부르는데, 자, 통신사는 매년 파견되지 않았죠? 통신사는 매년 파견되지 않고 일단 자, 강조했던 게 뭐예요? 자, 1607년부터 1811년까지 총 12번 파견되는데 일본의 막부가 바뀔 때, 그러니까 막부가 언제 바뀔지 몰라요. 1년 뒤에 바뀔지, 자, 10년 뒤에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자, 조선통신사는 비정기 사절단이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답은 2번인 거 아시는데 제가 이 스터디에서 강조하고 싶은 것은 바로 이 3번이에요. 우리가 자, 조선 후기 공부했으면 아시잖아요. 자, 조선 후기에서 자, 북경에 자, 이게 연행사죠. 연행사로 갔던 사람들 중심으로 자, 이제 그들이 자, 북학을 전개하는데 여러분 특히 자, 노론입니다. 노론 중에 자, 박지원, 그 다음에 박제가, 홍대용 이들이 청나라에 갔다 와서 기행문을 쓰죠. 자, 그들의 기행문, 이들 다 공통점이 연행사였어요. 박지원의 기행문이 뭐였어요? 예, 그 유명한 열하일기. 그 다음 박제가는 소비론 강조했던 북학, 자, 북학의. 그 다음에 홍대용은 바로 뭐였습니까? 임화경륜. 그래서 그의 담원연기. 특히 이 담원연기가 바로 그의 여러분, 홍대용은 임화경륜 워낙 중요한데 제가 중요한 것부터 먼저 입에서 튀어나왔네요. 어쨌든 그의 여러분, 자, 이 청나라 기행문이 담원연기였잖아요. 그래서 박지원의 열하일기, 박제가의 북학의, 홍대용의 담원연기는 다 청나라에 갔다 왔던 여러분 기행문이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또 하나, 이들이 갈 때 국가가 자, 8개 보따리 줬다 그랬잖아요. 보따리. 8개 보따리에 온갖 금은보화, 인삼을 중심으로 자, 금은보화가 있었고요. 그거를 가는 현지에 풀어서 자, 이거를 팔아서 자, 현금으로 마련해서 그들은 자, 비용을 마련했더라. 그래서 이게 또한 또 다른 무역의 장이 됐더라. 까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어서 자, 볼까요? 자, 9번 보겠습니다. 자, 독도 여러분, 이제 조선 후기 우리는 자, 또 하나 독도, 간도 다시 한번 보시고요. 자, 지금 스터디에는 독도만 집어넣지만 이 수업 끝나고 간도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자, 이럴 때 삼국사기 또 중요하죠. 삼국사기 6세기 초 신라 지중왕 때 이사부가 현재 울릉도와 독도에 있었던 우산국 복속. 그 다음에 고려사에 또 우산국 사람들이 고려에 무슨 공물을 바쳤다는 기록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세종실록 지리지에는 울릉도와 독도 기록이 있는데, 자, 중요한 건 조선시대까지 또는 대한제국 때까지 자, 이 울릉도, 독도는 경상북도가 아니라 강원도였습니다. 그래서 아닌 것은 답은 2, 3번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신증 동국 여지쓴나 16세기에 쓴 인문지리서인데 이 책에 있는 팔도 총도도 중요하잖아요. 여기 뭐예요? 아예 지도죠, 지도. 이 책 안에 독도가 지도로 표시되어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한 5번 17세기 1699년 연도 필요하지 않아요. 그냥 17세기 말 숙종 때 자, 바로 자, 1번이 자, 그 당시에 다케시마와 부속 도서를 일본 막부가 조선 영토로 인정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숙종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독도 관련 인물 안용복. 그리고 또한 일본 막부 역시 독도를 조선 영토로 인정해줬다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어느새 여러분 25분이 됐네요. 자, 스터디. 자, 1번부터 9번까지는 정치사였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잠깐 쉬었다가 이어서 자, 10번부터 다시 볼게요.